안녕하세요. 갤러리K 이유리입니다. 오늘은 작품을 통해 관람객들에게 자유를 보여주시는 정회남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가님은 여행을 통해 작업하시는 걸로 아는데요. 작품을 통해 관람객들에게 어떤 내용을 전달하고 싶으신가요?
먼저 저는 여행을 무척 좋아합니다. 물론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고요. 국내 여행도 많이 다니는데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여행 그림을 그리게 됐어요. 세계 각지를 다니다 보면 그 독특한 풍물들이 있잖아요. 그 풍물과 그 여행지에서 보고 느꼈던 재미나는 일들을 제 나름대로 방식으로 그림을 그려서 그림을 좋아하는 모든 분들에게 제 그림을 알리고 싶습니다.
그래서인지 작가님 작품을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나 풍경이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혹시 구도나 분위기 같은 걸 생각하고 그림을 그리시는지 궁금합니다.
구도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분방하니 그림을 그립니다. 한 캔버스에 여러 내용들이 들어있는데 내 마음대로 낙서를 하듯이 일기를 쓰듯이 일종의 그림 일기잖아요. 여행 스토리를 화면에다 집어넣는 거죠.
네, 작가님에게 작품은 그림 일기 같은 거네요.
네, 저의 흔적이죠. 네.
또 작가님 작품 중에 눈에 띄는 부분은 색감 같은데요. 네, 화려한 색감 때문에 작품이 더 독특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혹시 작품을 만드실 때 재료나 기법이 궁금합니다.
저는 원래 유화를 그렸는데 지금은 아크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캔버스 위에 아크릴로 작업을 하는데 붓으로도 그림을 그리지만 요즘은 나이프 터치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나이프 터치를 사용하면 그 색감이 발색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유분방한 내 성격과도 맞고 그래서 나이프 터치를 많이 사용하고 또 남들은 나이프 터치를 잘 사용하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만의 독특한 기법으로 나이프를 사용해서 나이프를 잘 쓰는 작가로 기억되게끔 제가 나이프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작가님의 기법으로 풍경을 담아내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는 어떤 걸까요?
그림 속의 여행 얘기를 즐겁게 만들어내는 것이죠. 제 그림을 보고 있으면 여행을 하지 않아도 그 여행지에서 뭐가 있구나, 아, 즐겁구나, 참 재밌네 하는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작품을 하고 있어요.
여행 이야기가 계속 나오니까 작가님이 많이 여행을 다니셨을 것 같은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지가 있으실까요?
여행을 통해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그림 소재거리가 많은 곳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중국 남쪽에 가면 운남성이 있고 귀주성이 있어요. 그러면 그 전통 복장을 한 무희들 그리고 그 현지 주민들, 그런 분들을 그림을 많이 그렸는데 소재거리가 많아요. 독특한 건축 양식이라든지 그리고 독특한 악기, 공연 이런 것들을 그릴 수 있는 소재가 많기 때문에 저는 운남성 여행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럼 혹시 최근에도 여행을 다녀오셨을까요?
계속 여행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전에 베트남 그 사파라는 곳이 있어요. 계단식 논이 굉장히 유명한 그런 사파라는 곳을 다녀왔고, 그 한 달 그 이전에는 그리스 산토리니, 미코노스 스케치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 여행지에서의 작가님의 작품이 기대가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대중들에게 어떤 작가로 기억되고 싶으실까요?
화가는 당연히 좋은 그림을 그리는 작가로 남고 싶죠. 여행 그림을 정말 멋지게 그려서 모든 사람들이 내 그림이 좋다 하는 그런 명작을 남기고 싶은 그런 화가가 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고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작가님. 자유로운 여행의 기분을 느끼게 해주시는 정회남 작가님의 작품이 더 궁금하시다면 갤러리 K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